thankyou정육입니다. 자, 이게 누룽지가 요렇게 끓잖아요. 이게 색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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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빛깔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누룽지 물인데 요걸 갖다가 드시면 몸에 굉장히 좋답니다. 이게 신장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엄청 좋습니다. 속이 그냥 시원해요. 후련하고. 예? 그래서 이거를 먹으니까 우리 아버지도 많이 좋아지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 아버지가 간이 별로 안 좋으셔가지고 항상 힘들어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걸 이 물로 바꿨단 말이에요. 물 대신에 숭늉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얼마나 이게, 야, 이거 비싼 거 안 먹어도 된다니까. 확실히 요것만 있어줘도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상입니다. thankyou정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